네, 안녕하세요. 지펀디자인입니다. 보고 계시는 한 쇼핑몰의 상세 페이지처럼 제품의 구동 장면이나 사용 방법을 GIF 이미지로 만들어서 상세 페이지에 업로드를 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오늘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영상을 GIF 이미지로 변환해주는 무료 인터넷 사이트들 몇 군데 저도 알고 있는데요. 그런 사이트들을 통해서 GIF 이미지로 변환을 하면 사실 화질도 안 좋아지고 해상도도 너무 떨어져서 상세 페이지용으로 사용하기엔 무리가 있어요. 그래서 비용을 지불하고서라도 GIF 이미지로 만들어 달라는 의뢰가 저에게도 많이 들어오곤 합니다. 참고로 저는 현재 크몽에서 GIF 이미지 제작 전문가로 활동 중인데 앞으로 제 영상을 계속 봐주시면 이런 서비스들을 통해서 부업으로도 수익 창출이 가능한 부분이니까 앞으로도 관심 있게 지켜봐 주세요. 먼저 오늘은 포토샵을 이용하여 영상을 GIF 이미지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스텝은 총 3가지 스텝으로 나눠서 설명드릴 거예요. 첫 번째, 포토샵에서 영상 불러오기. 두 번째, 불러온 영상을 GIF 이미지로 만들기. 그리고 세 번째, GIF 이미지 용량 조절하기. GIF 이미지를 올리고자 하는 플랫폼마다 사실 요구하는 사이즈나 용량이 제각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용량 조절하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럼 어떻게 만드는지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포토샵을 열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GIF 이미지로 만들고자 하는 영상을 불러와야겠죠. 자, 좌측에 열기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GIF 이미지로 만들고자 하는 영상을 선택해 주셔야 되는데, 영상은 형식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뭐 MP4도 있을 수도 있고 AVI, MOV 여러 가지 확장자가 있는데, 여기 모든 형식을 눌러주시면 여기 비디오 해가지고 여러 가지 형식이 있습니다. 웬만한 영상은 다 열리니까 내 영상도 불러오기가 될까 걱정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제 유튜브에서 사용하는 영상 하나를 불러와서 만들어 볼게요. 자, 선택을 해주시고 열기. 그럼 이렇게 영상 하나가 불러와졌습니다. 잘 불러와졌는지 지금 까만 화면이라 잘 모르겠는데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영상이 재생이 돼요. 한번 눌러볼까요?
자, 잘 불러와졌네요. 이 영상을 무한으로 재생이 되는 GIF 이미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파일, 그 다음에 내보내기, 내보내기에서 네 번째 정도의 웹용으로 저장 레거시라는 항목이 있을 거예요. 이걸 클릭해 주세요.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웹용으로 저장이라는 화면이 하나 팝업이 되실 건데요. 이쪽 보시면 GIF라고 써있고 2.8메가라고 써있어요. 이건 뭐냐? 이 영상을 GIF 이미지로 내보냈을 때 이 이미지의 크기가 2.8메가다 라고 보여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하단에 미리 보기라는 버튼이 있는데 이 미리 보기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웹으로 이 영상이 GIF 이미지로 만들어졌을 때 이렇게 나온다 라고 보여지는 그야말로 미리 보기 화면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우측으로 보시면 이미지 크기라는 항목이 있으실 거예요. 여기에 보시면 가로 1920, 세로 1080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건 원본 영상 사이즈 그대로 내보내기 때문에 이미지 크기가 동일하게 출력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하단에 애니메이션 메뉴가 있어요. 여기 looping 옵션이라고 보이시죠? 여기에서는 세 가지의 항목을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한 번, 계속, 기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한 번을 눌러주시게 되면 계속 반복되는 GIF 이미지가 아니라 한 번만 재생되고 끝나는 이미지가 생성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계속을 눌러주시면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무한 반복되는 GIF 이미지가 생성이 되는 거고요. 마지막 기타를 눌러주시면 루프 개수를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루프 개수라고 하는 건 재생 횟수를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재생을 10번 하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 이미지가 10번만 재생되고 끝나는 이미지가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무한 반복되는 이미지를 만들 거기 때문에 계속을 선택을 해주시고 저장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경로를 지정을 할 수가 있는데, 자, 경로를 지정을 해주시고 샘플 1 하고 엔터. 자, 그럼 GIF 이미지가 잘 만들어졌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샘플 1번 보시면 크기 2.82메가, 사진 크기 1920에 1080 잘 만들어진 것 같네요. 한번 재생을 해볼까요?
어떤가요? 영상을 무한으로 반복 재생되게 하는 GIF 이미지 생성이 잘 완료된 것 같습니다. 크기나 용량 편집이 필요하지 않은 경우에는 이렇게 쉽게 포토샵을 통해서 GIF 이미지를 생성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너무 사이즈가 큰 영상이나 재생시간이 긴 영상은 GIF 이미지 생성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간혹 어떤 고객님들께서는 1, 20초짜리 영상을 주시면서 그대로 GIF로 만들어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런 영상들은 포토샵으로 GIF 이미지를 저장할 경우에 시스템 충돌로 아예 생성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 생성이 된다고 하더라도 용량이 40메가, 50메가를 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게 될 경우에는 상세 페이지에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되게 됩니다. 따라서 영상을 GIF 이미지로 만드실 때에는 가로는 1000픽셀 이하, 그리고 재생시간은 5초 내외의 영상을 GIF 이미지로 만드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 이번 영상에 이어서 간단하게 영상을 포토샵으로 편집해서 GIF 이미지 용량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